홍보라고 하는 부분은 어쨌든 시시각각 계속 트렌드도 바뀌고 해야 되는 부분들, 챙겨야 되는 부분들, 포인트들, 그런 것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 이거를 계속 신경을 쓰자니 진료가 <laughs> 조금 신경을 덜 쓸 수밖에 없게 되고 진료를 좀 등한시하는 거를 좀 참을 수가 없다 보니까 믿고서 <laughs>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조력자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환자분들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 게 아우 어제 너무 긴장돼서 잠 못 잘 뻔했는데 어제 원장님 유튜브 계속 보면서 그거 보면서 잤다고, 그런 얘기 들으면은 그것만으로도 좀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은 해요. <laughs>
오늘은 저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클라이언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원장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병원 원장입니다. 네. <laughs> 병원명 말해도 되나요?
말씀해 주시면 좋죠.
아, 네, 예. 연화성형외과라고, 네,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질문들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요즘 전체적으로 병원장님들이 좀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좀 원장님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다들 누구나 느끼시겠지만 쉽지 않은 때입니다. 단군 이래로 경기가 좋았던 적은 없다. 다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뭔가 기존과는 다른, 그냥 이거 자체가 고착화되는 뉴노멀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원장님, 처음에 저를 찾아주셨을 때 다른 병원 마케팅 대행사에서 협업을 좀 진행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를 찾아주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병원들 영역에서 병원들마다 조금씩 가지는 특징들이 있고 잘 캐치를 해서 원하는 부분을 잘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저는 좀 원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기존에 이제 같이 좀 협업하셨던 분은 전체적인 방향성에 대한 제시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했었어요.
저랑 이제 원장님도 함께한 시간이 이 년이 넘었죠, 아마?
그러게요, 벌써 그렇게.
그렇죠. 어, 저랑 같이 협업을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제가 처음에 이제 개업 준비하면서는 정말 막 홍보도 해야 되고 알리기도 해야 되고 하니까 여러 가지 그런 홍보 채널들에 대해서 막 공부도 하고 제가 나가서 직접 막 아카데미 같은 것도 다녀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었어요. 진료를 하면서 점점 이제 환자 풀이 늘고 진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실 그러한 부분들을 기존만큼 많이 신경을 쓰기는 좀 어려웠거든요. 홍보라고 하는 부분은 어쨌든 시시각각 계속 트렌드도 바뀌고 해야 되는 부분들, 챙겨야 되는 부분들, 포인트들, 그런 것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 이거를 계속 신경을 쓰자니 진료가 <laughs> 조금 신경을 덜 쓸 수밖에 없게 되고 진료를 좀 등한시하는 거를 좀 참을 수가 없다 보니까 아 이거를 내가 어떻게든 좀 진료에 대해서만 조금 집중을 하고 현재 좀 돌아가는 트렌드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좀 믿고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조력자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진료를 하는 제가 보는 입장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환자분들은 일반인의 입장에서 관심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찾아보게 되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들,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많이 잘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병원왕, 제가 운영하고 있는 리드유컴퍼니의 메인 슬로건이기도 하죠. 원장님은 진료만 보세요. 마케팅은 저희가 합니다. 그거에 딱 부합하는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요. 이 의사분들, 병원장님들이 유튜브를 요즘에 좀 많이 하시려고 하잖아요. 뭐 의사, 병원 이쪽에 유튜브가 많이 도움이 되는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마케팅 채널이 다 비슷하긴 하겠지만 딱 꼬집어가지고 유튜브가 얼마만큼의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는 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환자분들 진료를 보면서 얘기했을 때 환자분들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 게, 아우 어제 너무 긴장돼서 잠 못 잘 뻔했는데 어제 원장님 유튜브 계속 보면서 그거 보면서 잤다고, 그런 얘기 들으면은 병원을 결정함에 있어가지고 제가 드린 정보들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좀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은 해요.
그 유튜브 외에 병원장님들이나 그 의사분들이 이것만큼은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마케팅 채널이나 매체가 있을까요?
기존에 좀 블로그 썼던 부분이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라고 느끼는 게, 어쨌든 블로그를 쓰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정리할 수 있기도 하고, 블로그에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면은 마케팅 업체에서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채널들에 잘 녹여내는 식으로 풀어낼 수가 있으니까 가장 밑바탕이 되는 소스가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블로그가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원장님, 요즘에 의료법이 너무 이슈예요. 너무 이슈가 많다 보니까 병원장님들께서 사실 의료 광고를, 의료 마케팅을 하시기가 예전보다는 제약이 많아진 상황인데 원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뭐 국가에 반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네.
그렇죠.
결국은 병원 입장에서도 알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궁금한 게 있고 알고 싶은 것들이 있는 것이고, 그 사이에서 뭔가 마케팅 채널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접점이 되어서 서로의 정보와 서칭이 만나게 되는 부분인 건데, 너무 다 허락하는 것도 안 되는 부분이기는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laughs> 모든 채널을 다 안 된다?
맞습니다.
이것도 맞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관리감독기구라든가 심의라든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진행하면 되는 것이지, 이거를 막 원칙적으로 금지한다? 어, 아니다? 어, 그거는 너무 좀 과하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기존부터 의료법을 잘 지켜왔던 우리 원장님이나 우리 병원처럼 이런 곳들은 사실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의료법을 철저히 잘 지켜주시면서 광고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가지고 수술도 정말 많이 하시고 유튜브 촬영 도중에 <laughs>
리드유컴퍼니 박 대표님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관계로 잘 서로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르지 않는 병원 매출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는 병원 마케팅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강화되고 모니터링이 심해지는 의료법 때문에 속 썩고 계신가요? 사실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이번 인터뷰 영상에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어떤 매체를 다루느냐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병원에 맞는, 우리 병원 맞춤 기획을 해나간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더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 병원 마케팅 기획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